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광주시 서구청은 지난 11일 상무지구 일원에서 2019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에 대비 환경정화 일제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대청소 행사에는 지난 6월 민간주도의 깨끗한 마을 가꾸기 활동으로 행복홀씨 사업 협약을 체결한 국민건강보험공단 광주서부지사, 롯데마트 상무점, 이마트 상무점 3개 기관 업체와 자원봉사자 등 150여 명이 참가해 상무지구 유흥가, 식당가, 숙박시설 주변 등 시가지를 대상으로 환경정화를 실시했습니다. 서구청 관계자는 국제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주민 스스로 내 집 앞 내가 쓸기, 올바른 쓰레기 분리배출 등 청결 활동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서구청은 7월부터 마스터즈 대회가 종료되는 8월까지 청소종합 상황실 운영, 가로미화원 현장 배치, 청소기 동반 원스톱 민원 처리 등 시가지 집중 청결 대책을 계속해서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